안녕하세요. 신상훈입니다. 제가 받은 유산 중에 가장 소중한 것은 유머 감각입니다. 이 모양 이 꼴로 태어난 저를 우리 어머니가 받아 안고서 웃으셨다고 그래요. <laughs> 우리 아들. 이 정도로 우리 어머니의 유머 감각은 아주 풍부하셨습니다. <laughs> 방금 전에 제가 우리 집안 얘기, 우리 가정에 대한 얘기를 했는데요. 이처럼 어떤 단어가 여러분 머릿속에 딱 떠오를 때 그 뒤에 여러분들은 어떤 단어를 덧붙이십니까? 가정, 가정의 행복, 가정의 소망, 가정의 꿈. 혹시 가정법원 이런 걸 떠올리진 않으셨는지요? 어떤 단어를 내가 덧붙이느냐에 따라 나의 미래가 결정됩니다. 스피치를 잘하기 위해서는 많은 단어가 필요합니다. 그 중에도 긍정적인 단어가 필요하죠. 조선시대를 이조시대라고 표현하는 사람들은 그 사람의 머릿속에 어떤 내용이 담겨 있는지 우린 미루어 짐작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사용하는 단어 하나하나가 굉장히 소중하죠. 오늘은 가정이라는 단어만 가지고 생각을 해봅시다. 가정. 그럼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드세요? 저는 어렸을 때 어머니가 저에게 모유 수유를 안 하고요, 우유를 주셨어요. 그런데 가정교육이 아주 잘 되어 있었어요. 자립심을 키우기 위해서 그 모유를 주고 물 주고 스스로 타서 먹으라고 그렇게 어머니가 가르치셨어요. <laughs> 물론 농담이죠. 저는 유머 작가, 코미디 작가를 오래 하다 보니까 이렇게 어떤 단어를 떠올리더라도 이걸 어떻게 웃겨야 되지? 이런 생각을 참 많이 합니다. 이게 아마 저희 가정교육의 결과가 아닐까 생각하는데요. 여러분들도 스피치를 잘하기 위해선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단어의 양이 많아야 된다. 그리고 그 단어가 긍정적이어야 된다는 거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